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개봉해서 누적 관객 수 이십칠만 명 기록으로 끝나기에는 조금 아쉬운 영화 런. 이 영화에 대해서 들어보긴 했는데 아직 못 본 분들, 볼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분들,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런. 전 이걸 극장에서 못 봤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일적으로 한번 보게 됐는데 오! 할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 이 영화에 대해서도 평소 리뷰하듯이 총평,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추천하는 분, 비추천하는 분 나눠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런이라는 영화의 총평. 서치라는 영화는 우연이 아니었다. 네, 맞아요. 이천십팔 년에 서치라는 영화가 개봉해서 입소문을 타고서 깜짝 흥행을 했었어요. 스릴러 장르의 영화인데 시작부터 끝까지 모니터 화면만 보여주면서 영화를 구성했는데 그걸 재밌게 만들어서 큰 칭찬을 받았던 영화죠. 그 서치라는 영화를 연출했던 아니시 차간티 감독의 신작 영화가 런인데요. 이 런을 보면 그냥 알게 돼요. 아! 서치의 그 킬링 포인트들 우연이 아니었다. 이 감독 실력이 있다. 앞으로 또 어떤 영화를 만들지 기대가 된다. 네, 그게 제 총평이고요. 바로 좋았던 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런의 좋았던 점, 연출로 승부를 봐요. 감독의 전작, 방금 말씀드린 서치라는 영화가 막 흥행을 할 때도 그런 평이 있었어요. 야, 이거를 이렇게 끝까지 해? 근데 잘하네? 신선해. 센스가 좋아. 근데 다 보고 생각해보면 뭐 이야기가 엄청나진 않았지? 이런 분위기들이 좀 있었어요. 이 런이라는 영화도 어떤 면에선 서치랑 비슷해요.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이야기 자체가 엄청나진 않습니다. 스릴러 장르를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이야기 구조 자체는 생각보다 평이하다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영화 초반부에 어? 저거 뭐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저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혹시 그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다 맞아요. 분명히 그것들이 그대로 일어납니다. 근데 영화를 다 보고 잘 생각해보시면 감독이 일부러 알려준 거예요. 초반부부터 그 의도가 느껴져요. 왜냐? 감독이 보여주고 싶은 건 자기의 연출 능력이니까. 서치 때 보여줬던 그 센스 넘치는 설정들, 설정을 활용하는 방법들, 이걸 엄청 칭찬받았잖아요? 아니, 나는 그냥 있는 기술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화 연출 자체의 센스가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듯한 영화예요. 일부러 이야기 구조는 심플하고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뻔한 이야기를 내가 어떻게 새롭게 보여주는지, 그 과정 안에서 관객 여러분이 얼마나 쫄리는지 지켜봐요. 이런 느낌으로 만든 영화인데 성공적이었어요. 저에게는. 쓸데없는 욕심 부리지 않고 자기 실력을 정면 승부에서 보여줬는데 그 부분이 통했다는 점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두 번째 런의 좋았던 점, 별것 아닌 것으로 대단한 효과를 내요. 이건 첫 번째 연출에서 좀 연결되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예고편을 혹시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의 주인공이 장애를 갖고 있는 캐릭터예요. 몸에 여러 가지 만성적인 병도 있고 다리가 불편해서 휠체어를 사용해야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영화에는 휠체어를 타지 않는 사람들, 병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일상이 아주 공포스럽게 변하는 순간순간들이 있어요. 영화를 보시다 보면 그런 지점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이 단순한 행위 하나가 이렇게 쫄릴 수 있는 거야? 이거 되게 쉬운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었네. 나한테 쉬운 거였네. 근데 얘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이런 지점 지점들이 잘 구성돼 있어요.
이 영화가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영화라면 이 순간순간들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을 겁니다. 네, 그 정도가 이 영화에 제가 좋아했던 부분들이었고요. 그 다음 아쉬운 점 넘어가 볼까요? 저는 전체적으로 이 영화 다 마음에 들었는데 한 가지가 조금 아쉽긴 했어요. 이 영화의 이제 악함을 담당하고 있는 캐릭터가 너무 능력자처럼 비춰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미스테리하게 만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말씀드린 대로 이 이야기는 특별한 신체적 불편함을 갖고 있는 주인공을 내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인공을 힘들게 하는 사람의 세부적인 이야기를 많이 보여주진 않아요. 그걸 보여주지 않아도 우리가 충분히 납득할 수 있고 우리가 쉽게 여백을 채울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후반부에 가면 전반부에 나온 것보다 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후반부의 일들조차 이 악한 캐릭터가 뭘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를 자세히 보여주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사회 시스템, 어떤 구조들 알고 있는 게 있잖아요. 저렇게까지 막 가능한가? 맘만 먹으면 그냥 저럴 수 있는 건가? 싶은 지점이 한두 개 정도가 뒤에 눈에 밟히더라고요, 저는. 물론 말씀드린 대로 포커스 자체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화에 쓸데없는 사족을 다 빼고 담백하게 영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감독이 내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건 충분히 이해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너무 잘 쌓아놓다 보니까 뒤에 한두 개 정도 퍼즐 조각이 개인 취향에서 조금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었다. 지극히 개인 취향이에요. 네, 뭐 그 정도가 정말 작은 아쉬움이었고요. 그럼 런이라는 영화 추천하는 분과 비추천하는 분 간단히 나눠볼까요? 먼저 추천하는 분, 당연히 영화 서치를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두 번째, 이 배우 사라 폴슨이라는 배우를 어디선가 봤다면, 이분이 미드에서는 주연을 맡아서 정말 대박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냈다고 하는데, 저처럼 영화 위주로 많이 보는 사람들은 이분 보면은 어? 아는데? 아, 저 배우 그 영화에서 봤는데? 이런 경우가 많아요. 많은 영화에 등장했고 연기력, 뭐 작품성 이렇게 칭찬받는 영화들에 다수 출연했던 배우거든요. 근데 이분이 영화계에서 주연을 맡아서 빵 터진 게 딱히 없다 보니까 우리에겐 언제나 그냥 연기 잘하는 배우로만 인식돼 있죠. 이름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아마 이 영화를 보시면 앞으로는 어? 저 배우 런의 그, 그 사람인데? 이렇게 한 번에 각인되실 거예요. 그만큼 임팩트가 엄청나요. 연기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 다양한 배우가 영화에 등장하는 걸 응원하는 분이라면 이 영화에 등장하는 키에라 앨런이라는 배우가 있거든요. 이 배우는 본인이 실제 다리에 장애가 있어서 실제 휠체어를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배우입니다. 감독이 장애가 있는 배우들이 너무 영화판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다 해서 일부러 주인공으로 발탁한 케이스래요. 근데 또 잘해요, 이 배우가. 그래서 이 배우의 커리어를 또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영화를 비추천하는 분, 나는 스릴러 영화를 작가와 머리싸움 하는 재미로 본다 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죠? 이거는 여러분과 머리싸움, 어떤 반전이 있고 어떻게 뒤통수를 칠지 이렇게 하는 영화가 아니에요. 물론 영화를 보다 보면 관객들을 놀래키는 포인트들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게 메인인 영화가 아니라는 점, 그러니 머리싸움을 할 필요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새로운 이야기를 찾고 계시다면 첫 번째 비추천 이유와 비슷한 부분이에요. 이야기 구조는 익숙합니다. 굳이 찾아보고 나서 너무 뻔한 이야기였다고 실망감을 표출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 더 이상 부연 설명 안 할게요. 네, 그렇게 영화 런에 관해서 스포일러 없는 리뷰 간단하게 나눠보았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영화 런을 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